자, 원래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on이라는 변수에다가 true라고 넣어놓고 이게 이제 while on 이 두 개를 썼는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, 보니까. 이거 대신에 일단 그냥 무조건 true, 너 일단 무조건 돌아. 근데 제가 여기다가 브레이크라는 걸 추가했습니다. 이 브레이크는 뭐냐? 어떠한 반복하는 루프가 있을 때 가장 가까운 그 루프에서 얘가 빠져나오게끔, 가장 가깝다기보다 얘가 지금 돌고 있는 루프에서 빠져나오게끔 하는 이제 명령어가 이 브레이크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 지금 for문이 있죠? 여기 돌고 있는데 이 조건이 만족되면은 for문에서 빠져나와. 그 다음에 자, 이거는 요 while문 안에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조건이 만족되면은 while문에서 빠져나와라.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temp를 반환해라. 이런 구조가 되는 거고, 이걸 왜 이렇게 짰냐? temp의 빈 껍데기 대신에 이제 temp에다가 우리가 지금 x좌표, y좌표를 하나의 리스트에다가 저장을 해놓, 해놓습니다. 그래놓고서는 자, for문을 돌리는데 이 지뢰의 개수만큼, 지뢰의 개수만큼 for문을 돌려서 지뢰가 열 개니까 이게 열 번 돌겠죠? 열 번 다 일일이 확인하는 겁니다. 우리가 생성한 이 랜덤 위치가 과연 랜덤 위치와 이제 어, 이 지뢰 간의 거리가 삼십, 삼십보다 만약에 이제 작아지게 되면은 X 그리고 Y가 둘 다 작아진다? 그럼 무슨 말이냐? 이거는 겹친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겹쳤을 때는 이게 지금 하나라도 겹치면 안 되니까는 isOK라는 변수를 false로 만들고 브레이크 시킵니다. 그러면은 얘가 열 번을 돌아야 되는데 하나, 둘, 세 개 확인하다가 세 번째 거에 만약에 어? 지뢰랑 하나 겹쳤어요. 그럼 바로 이 for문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이 isOK를 다시 true로 만들고 어쨌든 열 개가 다 안 겹칠 때까지 이게 다 돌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확인하는 거죠. 만약에 별 문제가 없이 이게 다 끝까지 다 돌았다는 거는 지금 얘가 지금 한 번도 트리거가 안 됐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는 isOK는 처음에 우리가 true라고 해놨으니까 여기에서도 분명히 true일 거예요. 그걸 한번 확인해주고 만약에 isOK가 true야? 아, 그러면 하나도 겹친 게 없었네. 자, 그러면 while문에서 빠져나와. 그리고 그때의 temp 값을 돌려줘. 아웃풋으로 출력해. 라는 스토리의 이 함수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이제 지뢰 좌표를 뽑은 것처럼 여기서 이제 별의 좌표를 뽑아주겠죠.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minepos를 그대로 넣어줬고 그때 아웃풋인 이 temp가 이제 starpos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게 되겠죠. 그럼 그 다음에 할 것은 우리의 이제 여기 main while loop에 들어가서 플레이어 출력해 준 것처럼 이 blit 함수를 써가지고 스타, 아까 우리가 이미지 스타 가져온 거를 이제 표출해라. 근데 그때 위치는 star pos다. Star pos는 우리가 방금 여기서 구했죠. 지뢰와 안 겹치는 포지션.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이걸 좀 테스트하다 보니까 이게 원래 오에서 오백구십오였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화면 밖으로 나가가지고 이게 안 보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삼십부터 오백칠십, 삼십부터 오백칠십으로 준 겁니다. 그리고 이걸 구동해보면은 이제 별 위치가 잘 들어오죠. 또 이에스씨는 잘 꺼지고 별 안 겹치게 잘 나오고, 그렇죠? 안 겹치게 잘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레벨이 만약에 오십이다. 이게 될라나 모르겠네요. 어, 잘 되죠? 아, 이게 잘 되고. 자, 요런 거는 이제 우리가, 아이고, 죽었죠? 어, 죽었죠. 이거 무조건 제 생각에 뭐 레벨 오십까지는 절대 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근데 요런 거 뭐 운 좋게 오면은 클리어 되는 거고. 그래서 운에 좀 많이 좌우, 좌지우지하는 게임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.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, 이제 제가 원하는 게 별을 원래는 여러 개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별을 이제 하나만 먹어도 바로 그 다음까지, 그 다음 레벨로 올라가서 지뢰 개수가 추가되는 거를 만들고 싶습니다, 지금. 자, 그랬을 때 어떻게 하느냐. 일단은 그러면 이 레벨을, 이거를 처음에 일로 세팅해 놓고 이 전체를 새로운 while문 안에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자, 뭐 이건 그냥 버릇이니까 제가 on 뭐 레벨 이런 식으로 해놓겠습니다. 이랬을 때, 자, while on level 일 때 이 밑에 거를 다 수행하라고 해놓고 이제 시작하자마자 어떻게 되냐? 여기서 지뢰와 시작하자마자 지뢰와 그 다음에 별을 생성하고, 그리고 그 전에 한번 화면을 그 전에 화면을 한번 리셋을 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우리 아저씨, 우리 아저씨도 원래 위치로 한번 갖다 놔주고, 오백오십, 아이고, 그 다음에 오백오십.
그 다음에 플레이어 위치를 여기다가 리셋 해주고, 이게 이제 px, py. 그리고 나서 화면을 이게 업데이트 해주지 않으면은 돌아가지 않을 겁니다. 하고 한번 구동을 시켜 볼게요. 에프포. 어, 그러면 레벨 일 됐고, 자, 이걸 먹으면은 이제 뭔가 트리거가 돼가지고 레벨이 올라가면서 이 리셋하는 게 지금 적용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한 것처럼 어, 이런 걸 하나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여기서 지금 check over라는 함수 만들었잖아요. 그러면은 check over 밑에다가 check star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얘는 이제 star position과 내 지금 엑스와이를 받아와 가지고, 그죠? 어, 지레랑 똑같죠? 그러니까는 자, temp를 일단 false로 두고, 이거는 사실 for문이 필요 없네요. 그냥 어차피 한 개니까 그냥 이거죠. 자, 만약에 또 아까처럼 한 것처럼 거리 star pos의 영 번째 있는 거에다가 내 지금 현재 x값 이거의 차이가 지금 삼십보다 작고 마찬가지로 y 값도 요렇게 요렇게 되면은 temp, 아이고, 어, temp를 true로 두고 여기다가 이제 return temp 이러면 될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이 밑에 내려가서 여기랑 똑같이 뭐 check star를 해놓고 얘는 check star, 얘가 받는 게 star position px 그 다음에 py, 그죠? 그 다음에 자, 만약에 이 check star가 true다. 그럼 별을 밟았다는 얘기니까, 그죠? 어떻게 되겠어요? 이 on이 false고 그 다음에 레벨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. 뭐 그냥 이런 것도 하면 될 것 같아요.
자, 레벨 몇 번째 레벨이 clear 되었다. 아, 여기다가 이걸 빠뜨렸네. 자, 이 on은 첫 번째 while 문이기 때문에 레벨을 clear하면은 일단은 여기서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다시 여기로 가겠죠. 여기서부터 다 싹 다 리셋 시키고 다시 on을 true로 만들었으니까 다시 돌겠죠. 그래서 요거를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구동하면은.